안녕하세요, 미디랩입니다. 오늘은 모니터 스피커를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모니터 스피커는 프리소너스의 새로운 모니터 스피커 Eris Studio 5에 대한 리뷰입니다. 네, 요 Eris Studio 5는 5.25인치 우퍼를 탑재한 모니터 스피커인데요. 요 Eris Studio 5는 프리소너스의 대표 모델인 E5XT의 후속 모델인데요. E5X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스튜디오 스피커로서 저렴한 가격에도 음악을 만들기에 적합한 소리를 들려준 제품으로, 이 제품이 처음 출시된 이래 이 제품은 제일 처음에 출시가 됐던 게 Eris5라는 모델로 제일 처음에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출시된 이래로 굉장히 많이 팔린 제품입니다. E5XT 같은 경우에는 E5에서 부족했던 저음 부분을 확장시킨 모델인데요. 프리소너스의 E5 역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역시도 음악을 처음 시작할 때 사용했던 스피커가 바로 이 Eris 5였으니까요. 그래서 이 Eris Studio 5 같은 경우에는 E5XT의 후속 모델인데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면은 E5XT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제가 E5XT도 가져왔는데 이렇게 두고 봤을 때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지금 요 카메라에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전체적으로 보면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스튜디오 5 같은 경우가 좀 더 커진 느낌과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선이 정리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더 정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네, 이렇게 확인이 됐고요. 이건 잠깐 내려두고, 자, 이제 요 스튜디오 5를 좀 더 보자면 여기 전면에 이렇게 움푹 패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waveguide라고 해서 waveguide를 통해서 좀 더 넓은 sweet spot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점은 E5XT랑 동일한데요. 그래서 작업 위치에서 약간씩 벗어난다고 해도 정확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 베이스 덕트가 스피커 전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패인 흰색 부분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를 켜면 전원 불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E5XT 같은 경우에는 요 로고에 불이 들어왔었는데요. 요 스튜디오 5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불이 들어와서 좀 더 스마트한 느낌을 주고요. 전체적으로 좀 더 차분하고 고급스러워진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후면을 보면은 이 전체적인 이 스위치나 그런 것들이 역시나 전작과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리스 시리즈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 Eris 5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입력단이 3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XLR 단자를 사용하거나 혹은 TRS 단자를 사용하거나 RCA 단자를 사용하는 스피커들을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아날로그 단자를 사용하는 스피커를 연결할 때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어쿠스틱 튜닝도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미드와 하이 대역을 부스트하거나 커팅을 하거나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우 컷 메뉴가 따로 존재해서 이 로우 컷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Flat 80Hz, 100Hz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어쿠스틱 스페이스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공간에 따라 전체적인 볼륨을 약간씩 줄여주는 요 어쿠스틱 스페이스 같은 스위치도 0dB, -2dB, -4dB 해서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어쿠스틱 스페이스는 주로 0으로 두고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요 Eris Studio 5에 새로운 기능이 생겼는데요. 이 절전 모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스탠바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 스위치를 통해서 스피커에 절전 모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탠바이가 on이 되어 있으면 40분 동안 아무 소리가 나지 않으면 이 스피커가 자체적으로 절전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네, 후면도 이런 식으로 잠깐 알아봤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E5XT랑 거의 비슷한 메뉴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피커에서 가장 중요한 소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Eris Studio 5 같은 경우에는 48Hz부터 저음을 들려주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E5XT와 역시나 동일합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위해서 이 외형적으로도 보고 소리도 들어보고 이 제품의 스펙들도 다 찾아보고 했는데요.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E5XT와 거의 동일합니다. 이 Eris Studio 5가 E5XT를 기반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그리고 E5XT 자체가 굉장히 완성형 스피커이기 때문에 그런 듯한데요. 리뷰를 위해서 스피커를 청음을 오랜 시간 해보았는데요. 청음을 하면서 E5XT와 비교를 해서 들어보기도 했는데 수치는 동일하지만 확실히 소리적인 차이가 존재하기는 합니다. 스피커 두 대를 오랜 시간 동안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스피커 자체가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분명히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인상을 주는데요. 이 업그레이드된 부분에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소리 자체가 앞으로 좀 더 나온 느낌이 듭니다. 이 부분은 보컬이 있는 곡을 들을 때면 확연하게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E5XT 같은 경우에는 악기들이 좀 더 앞에 있고 보컬이 좀 더 뒤에 있다는 인상이 드는 반면에 요 스튜디오 5 같은 경우에는 보컬이 좀 더 앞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느끼기에는 단순히 이 보컬의 존재감이 앞으로 나왔다기보다는 스피커 자체에서 나오는 소리가 좀 더 선명하게 들린다고 하는 것이 맞는 것일 것 같습니다. 이 악기와 보컬이 한 스테이지에 있다는 느낌이 확연하게 들고요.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좀 더 뭐랄까 나에게 거치기까지 해서 몇 개의 막이 있다면 그게 한꺼풀이 더 벗겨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선명하게 들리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 때문인지는 몰라도 소리의 정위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우리가 모니터링을 할 때 신경 쓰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악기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는지 왔다 갔다 하는 패닝을 건 경우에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왔다 갔다 하는지를 체크를 하는데요. E5XT 역시 소리가 어디에 위치하는지, 소리가 어디에서 어디로 왔다 갔다 하는지를 판단하기가 굉장히 쉬운 편이긴 한데 이 스튜디오 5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의식하고 있지 않아도 바로 그냥 보컬의 위치나 이런 하이햇의 위치, 뭐 다른 악기의 위치들이 아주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E5XT와 비교를 했을 때 전체적으로 스피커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양은 같은 느낌인데 좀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소리를 전달해 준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저역부터 고역까지 어디 하나 튀지 않고 전체적으로 고르게 들려준다는 느낌이 전작이랑 동일하고요. 요런 점이 요 스피커를 유명하게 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가격적인 면이 굉장히 합리적이기 때문이겠지만요. 어떻게 보면 이 스피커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저음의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요 5인치 자체의 특성상 더 낮은 저음을 들을 수 없다는 점과 볼륨을 일정 기준 넘어가게 되면 왜곡이 생기기 때문에 제대로 모니터링을 하기 힘들다는 점이 있기는 하지만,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 크기 스피커에서 인치상에서 아예 바랄 수가 없는 부분이고, 이 높은 볼륨을 사용했을 때 왜곡이 생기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곡을 쓰거나 믹스를 할 때 사용하는 볼륨이 그렇게 왜곡이 일어날 만한 레벨의 볼륨이 아닙니다. 가끔 이 곡을 믹스를 하면서 여러 볼륨에서 소리를 듣는 경우가 있지만, 만약에 왜곡이 일어나는 그 지점에서부터 모니터링을 하고 작업을 한다고 하면은 아마 1시간도 작업을 하기가 힘들 거예요. 굉장히 귀가 빨리 지치는 레벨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작업을 하는 볼륨은 그 정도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확실히 이 Eris Studio 5는 전작에 비해서 다른 방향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이 Eris Studio 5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스피커이고요. 전작에 비해서 많이 벗어나지 않음에도 성능적인 업그레이드는 충분히 이루어낸 것 같습니다. 입문용 5인치 스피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프리소너스의 Eris Studio 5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